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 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아, 오늘 절대공식 넘버원 부록 어, 전치사 부사 after하고 before에 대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세 번째 강의일 거예요. 세 번째 강의 부록 중에서 봅시다. 다음 문장을 해석해 보세요. After you please. After you please. 이 말이 무슨 말인 것 같습니까? 대부분 학생이 이러고 있죠. 너 후에, 너 후에, 너 후에, 제발, 너 후에 제발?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런 생각 가질 수 있는데 이게 뒤에 아마 나올 겁니다. 뒤에 안 나오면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이게 어떻게 해석돼야 되는지 어, 개념을 배워보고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efore x, after x의 의미를 보겠습니다. 이 x라는 게 있어요. x라는 게 있는데 x가 이렇게 진행하는 곳 또는 이쪽이 앞이라고 보시요. 앞이라고 보시면 before x라는 것은 여기를 얘기합니다. 이게 before x예요. before x. x의 앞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after x라고 하는 것은 x의 뒤에 존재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어. 그래서 before x는 x 앞에, after x는 x 뒤가 되는데 이게 공간상의 의미뿐만 아니라 시간상의 의미에서도 before x는 어떤 시간 전이란 뜻이고요. after x는 어떤 시간 후란 뜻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시간 공간에 공통으로 쓰이는 전치사고요. before는 시간 공간의 앞, after는 시간 공간의 뒤를 나타낸다는 것을 알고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봅시다. 다음 문장들 한번 이해해 보세요. The bus stop. 그 버스 정거장은 is just before the school. 이때 is는 있다예요. 어, 단지 앞에 있대. 그 학교 앞에 있다는 얘기죠. 학교가 있으면 그 학교의 앞에 뭐가 있다? 버스 정거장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앞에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갑니다. You should always wash your hands before meals. 이거는 지금 공간상의 before였잖아요. 학교라는 곳의 앞이라는 공간이었는데 이거는 뭐가 됩니까? Before meals. 식사 시간 전, 식사 시간 앞이라는 시간적 의미에서의 앞이 되는 거죠. 당신은 항상 씻어야 돼, 손을. 뭐 전에? 식사 전에. 그죠? 어. 내 입으로 들어가니까. 그죠? 어. 중요한 얘기죠. 그 다음에 before leaving, 떠나기 전에, 떠난다는 것이 하나의 시점입니다. 그 시점 전을 얘기하는 거죠. 떠나기 전에 he said goodbye, 그는 안녕이라고 말했어요. To each of them, 그들 각각에게. 그러니까 그들이 예를 들어서 뭐 다섯 명 있으면 다섯 명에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에게 각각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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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The police are after him. 이거 한번 직역해 볼게요. The police, 경찰들이. Police는 단수도 police고 복수도 police예요. 여기 are이 나왔으니까 경찰들인 거 알 수 있죠. 그 경찰들이 있다. 어디에 있다? 그의 뒤에 있다. 그럼 경찰들이 왜 그의 뒤에 있겠습니까? 어? 이거는 추상적 의미잖아요. 경찰이 어떤 범인을 쫓는다고 하면 도망가는 것은 어떻게 돼? He가 막 이렇게 도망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서 누가? Police가 뭐 하는 겁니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지. 그 뒤에 police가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be after이란 말은 직역하면 누구의 뒤에 있다, 이런 뜻인데 그 말이 추적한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그를 police가 추적하고 있다라고 의역될 수 있는 겁니다. 직역하면 경찰이 있어요, 그의 뒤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의 뒤에 배우가 있어. 그 배우가 경찰이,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경찰이 그를 추적하고 있다. 그가 움직여가면 경찰도 쫓아서 뒤로 가고 있는 거야. 이게 추적의 의미가 되는 거죠. 이해됐죠? 어, 그 다음에 Shall we go for a walk after breakfast? Shall we go for a walk after breakfast? 무슨 말이에요? 어, breakfast라는 시점이 있죠? 시간상의 after는 뭐예요? 후란 뜻입니다. 아침 식사 후에 go for a walk. 산보하러 갈까? 라는 얘기죠. Shall we go for a walk after breakfast? 아침 먹고 산보하러 갈까? 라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음. 아침 먹고 산보할 수 있는 동네는 좋은 동네죠. 그지? 서울 한복판에서 산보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잖아요? 어. 아, 좋은 동네지. 이런 데 살아야 돼요. 그 다음에 after waiting for an hour. After 역시 시점이 나오는데 after 뒤에 동명사절, 동명사절이 시점이 되는 거죠. Waiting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기다리는 것, 기다리는 행위 이후에요. 그럼 한 시간 동안 기다린 이후에 she was beginning to get angry. 그녀는 시작했어. 뭐 하기 시작했어? 화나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get의 중심이면 움직이다죠. 화난 상태로 움직이다, 화나게 되다. 그녀는 화나기 시작했다. 약속 시간에 한 시간 동안 안 오면 화나죠. 그죠? 어. 이것도 대단한 여성입니다. 만약에 after waiting for ten minutes, 십 분을 기다린 후에 she was beginning to get angry. 이것도 이해할 수 있어요. 그죠? 어, 한 시간 충분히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after이 사용된 표현들 한번 가볼게요. Go after. 여러분들 우리 책에는 뜻이 다 써 있어. 뜻이 다 써 있어요. Go는 가는 거고 뒤에서 가는 겁니다. 그럼 뒤에서 간다는 건 뭐예요? 예를 들어서 남자가 예쁜 여성을 뒤에서 이렇게 쫓아가고 있다 라고 하면 뭐예요? 꽁무니를 쫓아다닌다는 뜻이죠. 그죠? 그 다음에 나는 무언가를 쫓아가고 있어라는 얘기가 그걸 추구하고 있어 이런 의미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범인을 경찰이 쫓아가고 있어요. 뭡니까? 추적한다는 의미도 go after에 나올 수 있습니다. 뒤에서 가다, 누구의 뒤에서 가다란 뜻은 추적하다, 추구하다 이런 의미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look after, look after 보세요. look은 보는 거고 after는 뒤에서 보는 겁니다. 애기들 보면 어렸을 때 아장아장 toddler, 그죠? Toddler. 그 아장아장 걷기 시작할 때 어디 가서 막 신기하게 꼭 위험한 데 갖다 머리를 부딪히죠. <laughs> 그래서 막 모서리 각진 데 이런 데다 머리를 부딪잖아. 그러니까는 얘네가 걷기 시작하면 그 걸음도 잘 못 걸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뭔지 알아? 애기들이 쇼다리잖아. 그죠? 다리가 짧죠? 그지? 짧으니까 넘어져도 충격이 작아. 알겠어? 워낙에 자, 다리가 짧으니까 넘어져도 요만큼 넘어지는 거 아니야. 그나마 다행이죠. 그죠? 엉덩이 같은 거 이렇게 풀썩 주저앉으면 다행이지. 근데 진짜 위험한 거는 주저앉거나 이런 게 아니라 어디서 박는 거야. 뾰족한 거라든지 뭐 모서리진데. 알겠어요? 그러니까는 애기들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면 그걸 또 못 걷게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는 그 어른들이 막 이렇게 뒤에서, 앞에서 막을 수는 없으니까 뒤에서 애기 보면서 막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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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 아니야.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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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어디 넘어지진 않을까? 그게 뭐 하는 거야? 뒤에서 보고 있는 거야. 알겠어요? Look after, 뒤에서 보다 라는 뜻에서 돌보다, 아이를 돌보다. 손님이 멀리, 손님이 우리 지금 가게에 오셨다가 손님이 멀리 가시네. 그럼 손님을 뒤에서 이렇게 막 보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손님을 뒤에서 보고 있는 건 뭐 하는 거야? 배웅하는 거지. 그런 것이 바로 look after에 들어있는 의미다. 뒤에서 보다 했을 뜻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take after 봅시다. 여러분들 요거 하나 알아두세요. Take는 기본적으로 take는 기본적으로 타동사로 쓰이잖아. Take는 기본적으로 타동사로 쓰여요. 알겠어? 타동사로 쓰이고 자동사 용법이 흔하지 않은 용법입니다. 타동사일 때 take는 뭐뭐를 가져가다가 기본 의미야. 뭐뭐를 가져가다, 뭐뭐를 데려가다가. 근데 take가 자동사로 쓰일 때는요. 원래 take의 자동사 형태는 원래 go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Bring의 자동사는 come이고 take의 자동사는 어, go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얘는 take가 자동사로 쓰일 때는 주어가 가다, 즉 go라는 단어의 의미와 비슷한 의미로 쓰일 수가 있어요. 알겠어요? Take의 자동사 의미는 뭐라고요? go라는 의미하고 비슷하다고. 그러면 take after이 쓰이면 그냥 go after하고 비슷한 말이야. 근데 go after이 쓰이면 될 것에 왜 take after를 쓰느냐? Go after는 진짜 뒤에서 쫓아가는 것이고 이 take after라는 것은 좀 추상적인 의미에서 쫓아간다는 의미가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선생님이 이렇게 앞에서 막 가고 있으면 뒤에서 막 조인성이라는 분이 이렇게 쫓아오잖아. 뭐가 쫓아오죠? 생김새. 알겠어? 생김새 쫓아오잖아. 그래서 take after는 어떤 의미가 있어? 누구누구를 닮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 내가 어떤 행동을 막 하면 애기들이 막 또는 원숭이들이 막 따라할 수 있잖아. 이것도 뭐야? 행동을 쫓아가는 거지? 이것은 어, 행동을 따라하다 이런 의미가 쓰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쫓아가다라는 의미에서 take after이 닮다라든지 행동을 따라하다 이런 의미가 생긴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take 자동사 의미 뭐다? go다. 이랬죠? 그 다음에 run after. go하고 run의 차이점 뭐니? run은 뛰는 거 아니야. go는 그냥 가는 거고. 그럼 run은 진짜로 적극적으로 쫓아가는 느낌이잖아. 그 쫓아가다는 뜻이에요. 알겠어? 뛰어서 막 쫓아가는 게 run after야. 이해되니? go보다 더 적극적으로 느껴지죠? 뛰어가는 거니까. 됐나요? 음, 역동적이지. 봅시다. Paul was named after his granddad. 그래서 after이라는 건 뒤에서라는 말이 쫓아서라는 의미로 쓰일 경우가 있어. 폴은 이름이 붙여졌어. 그의 할아버지를 쫓아서. 그 할아버지를 쫓아서 이름 붙여졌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할아버지의 이름하고 똑같은 이름을 얻게 되었다는 얘기죠. 그죠? 할아버지 이름하고 똑같은 이름을 가졌다. 폴은 이름 붙여졌어요. 그의 할아버지를 쫓아서 할아버지의 이름하고 똑같은 이름을 갖게 되었다. 두 번째, I read the book before going to see the film. I read the book. 나는 읽었어요, 그 책을. 이거 지금 선생님 내용상으로 봤을 때 과거라고 생각해서 read라고 읽은 거야. 나는 읽었습니다, 그 책을 before going to see the film. 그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책 읽고 가잖아요. 그러면 실망합니다. 실망합니다. 왜 그러냐면 경험해봤어? 난 경험해봤어요. 어, 이 책을 읽으면 이 머릿속에서의 이 상상의 세계라는 게 진짜 엄청난 세계예요. 이 머릿속의 세계는 진짜 우주보다 더 넓은 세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머릿속에서 일어난 상상이라는 것은 진짜 대단한데 어? 누구도 상상을 못할 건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거든. 근데 우리가 자, 그 감독이 만든 영화를 보면 되게 이게 한정된 공간의 느낌이 좀 생긴다고. 그리고 아, 저렇게밖에 표현 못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 그래서 대부분 책을 읽고 영화 보러 가면 실망합니다. 알겠어요? 실망합니다. 그리고 영화를 보고 나서 책을 읽잖아요? 그러면 재밌는 게 뭐냐? 영화를 보고 나서 책을 보면 책 읽을 때 영화 장면이 떠올라요. <laughs> 이해됐죠? 그러니까 진짜 최고의 즐거움, 상상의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는 책만 보는 게 제일이야. 그잖아? 책만 보는 게. 어. 됐죠? 그 다음에 삼 번. She has spent her life running after fame and fortune. 그녀는 보냈어. 그녀의 삶을. Spend 목적어 ing입니다. 목적어 ing라는 보낸다. 그녀는 보냈어요. 그녀의 삶을 뭐 하는데? Running after fame and fortune. Run after. 뛰잖아. 쫓아서 뛰잖아. 뒤에서 막 뛰잖아요. 그러면 뭐 하는 거야? 명성과 돈, 부와 명성이라고 하죠. 보통 우리는 부와 명성. fortune은 여기서 부란 뜻이에요. 그죠? 그럼 이런 단어도 알고 있어요. 이런 표현도 알고 있어요. Soldier, 응? Of Fortune. 그 어울은 속성이잖아. 속성, 떨어지는 속성. 그죠? 어. 그러면 soldier, 군인인데 어떤 군인이냐면 돈, 돈이라는 뜻이야. fortune이. 돈에서 떨어지지 않는 군인이에요. 돈을, 돈이라는 걸 속성으로 갖는 군인입니다. 뭐예요? 용병이죠. 용병. 돈 주면 싸워주는 애들. 됐나요? 그래서 fortune은 돈입니다. 부예요. 부. 부와 명성. Fame and fortune. 부와 명성. 명성과 부가 되는 겁니다. 그녀는 보내서 그녀의 삶을 뭘 쫓아서, 뭘 쫓는데? 부와 명성을 쫓는데 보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the letter K. K란 글자는 온다. L 앞에 온다. 그래서 어떻게 돼? I, J, K, L 되는 거죠. 그죠? 어, L. In the English uh, alphabet. 영어 알파벳에서 L 앞에 온다는 얘기죠. 어렵지 않나요? 그 다음에 It was very kind of you. 그것은 very kind of you. 그래서 very kind of you가 한 덩어리예요. It was very kind of you. 그것은 너의 매우 친절한 속성이었어. 뭐가? 여기 it이 가주어죠? To 이하가 뭐가 됩니까? 진주어입니다. To look after the baby all day. To look after. 뒤에서 보다 라는 뜻이잖아. 뒤에서 보다. 그 아이를 뒤에서 보는 게 뭐 하는 거야? 돌보는 거죠. 아이를 하루 종일 돌봐준 것이 너의 매우 친절한 점이었어. 이런 얘기예요. 됐나요? 어. 됐죠? 그 다음에 다 했네요. 뭘 할 건 되게 단순하네? 그지? 다시 볼게요. After이란 말하고 before이란 말을 배웠습니다. After, before. 시간상으로, 공간상으로 뒤, 후. 시간상으로, 공간상으로 앞, 전이 되죠. 이해됐나요? 됐죠? 그 다음에 관련된 숙어들 있었죠? Run after. 쫓아서 뛰는 거니까 추구하다, 뭐 범인을 어, 추적하다 이런 의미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Take after는 뜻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Go after의 의미로 표현 안 되는 것이 take after로 표현된다고 했죠? 그죠? 생김새를 따라가다, 행동을 따라가다, 그죠? 닮다 또는 따라하다라는 뜻이라고 그랬고요. Look after 그럼 어떻게? 뒤에서 보는 거니까 돌보다, 배웅하다 이런 의미가 나온다고 그랬죠. 이해되셨죠? 네. Take가 자동사일 때 무슨 의미라고요? 가다라는 의미라는 거, go의 의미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 after과 before에 대한 부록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